그럼 정부는 적정하게 노무의 대가에 상당한 대가를 줘야죠. 뭐든지 최저임금을 주는 게 마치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적정임금을 줘야지. 그래서 각 부처에서 고용을 할 때 이럴 때도 특히 비정규직에 대해서 일용직이든 뭐 이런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더더욱 적정임금을 줘야 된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퇴직금은 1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.
예, 1년 이상 근무하는 자에 한해서.
근데 왜 11개월, 15일 된 사람은 왜 안 주는 거예요?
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이제 악용하는 경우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정부가 그러고 있어요. 정부도 사실은 2년 지나면은 정규직 된다고 1년 11개월 만에 다 해고하죠. 계약도 아예 1년 11개월만 하죠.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11개월씩 계약하고 있어요. 지금 전부 다. 그리고 한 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. 정부가. 나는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. 돈 벌어야 되니까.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? 그건 말이 안 되잖아. 정부가 부도덕해요. 이러면 안 된다.